아빠 보여, 아빠 사진 찍어.
김치.
동영상이거든.
동영상이야? 응. 주한이 모자? 머리가 커서 될려나 모르겠네. 줘봐.
나도 모자 해볼래, 모자. 나도 모자 해볼래, 내 모자. 내 모자 어디?
어머! 총각! <laughs> 아우, 예쁘다! 주한이 예쁘다!
나도 해볼래.
<laughs>
모자. 나도 모자 해볼래.
주한이 예쁘다, 예쁘다!
엄마, 나도 모자 해볼래.
이리 와봐, 줄이야.
와. 엄마, 나도 예쁜 모자 해볼래.
모자가 한 개밖에 없어.
저거 같이 뜬 거야? 엄마, 다른 거.
주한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해봐. 세배 해봐, 세배.
와.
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우, 잘하네.
또 해볼래, 또.
<laughs> 또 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잘했어요. 아유, 다 컸네.
주한이 또 입어봤자 한복. 뒤에 있는 거. 줘봐 저거 뒤에 있는 거.
엄마, 이거 뭐야?
조끼.
누구 가족이야?
<coughs> 주희 아가 때 입었던 거.
아직도 만들어.
아직도 많네. 조끼가 아직도 많네.
그래?